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주목할 만한 섹터입니다. 저번 주에도 지금 어떤 뉴스가 나오고 있고 어떤 섹터를 보면 좋을지에 대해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오늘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했을 때 제가 지금 가지고 온 것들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자면 이번 영상의 주제는 식품입니다. 왜 식품을 가지고 왔는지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공부방을 통해서 리포트 올려드린 부분이 있는데 자, 오리온이라고 있거든요. 정확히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구체적인 매출 증가 이런 부분에 대한 숫자는 아주 긍정적이라는 걸 첫 번째로 볼 수 있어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뭐 중국의 내수 경기가 회복할 것이다라는 얘기와 함께 이 해외 쪽의 매출 비중이 좋은 이런 부분에 대한 성장은 계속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어? 야, 우리나라에서도 어느 정도 인지도 있는 식품 업체들 같은 경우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지게 되면 그 아래에서 수급 좋은 것들은 테마성 이슈 때문에라도 따라갈 가능성 높겠다. 요렇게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오리온 말고 다른 종목들도 보면은 대체적으로 최근에 나왔던 리포트의 공통적인 내용이 뭐냐면 실적 대비 너무 많이 빠졌다. 얘네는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근데 리포트만 좋은 걸까요? 그랬으면 애초에 소개를 안 했겠죠. 제가 감탄했던 건 이겁니다. 수급 말이 안 되죠. 왜 말이 안 되냐? 개인들 다 털리고 있잖아요. 외국인 기관 사고 있잖아요. 근데 가격적으로 뭐 크게 올라간 게 애초에 있습니까? 비슷한 케이스로 네이버 수급 좋고 개인들 쭉 털리니까 그냥 말아 올렸잖아요. 그게 지금 이 오리온부터 해서 몇몇 식품주에서 뚜렷하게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오리온부터 어떻게 생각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 말씀드리면 이렇게 묶이고 묶이고 묶이다 보면요, 어느 순간 개인들 다 털렸다 박스 뚫을 겁니다. 요거 보자라는 개념으로 일단 오리온 수급 위주로 한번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은 빙그레, 다들 아시죠? 마찬가지로 최근 엄청난 급락을 했는데 지금 어떻죠? 개인이 말도 안 되게 털리고 있고 그게 외국인과 기관의 뱃속으로 가고 있죠. 이게 괜히 나온 이러한 숫자겠습니까? 돈 될 것 같으니까 미리미리 이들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꼭 개미처럼이 아니라 기관처럼 움직인다는 마인드로 이것도 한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들이 사다 보면 어느 순간 이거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어요. 했을 때 지금 이평선 정배열 완성되고 있죠. 아마 백이십일 선 돌파하고 자리 잡으면 이때 변곡점 하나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은 오뚜기. 앞선 두 종목만큼의 엄청난 파워풀함은 보여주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최근 바닥권에서 개인들 털리고 외국인이 기관이 물량들 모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같은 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상.
야, 이 외국인 지금 한번 들어갈 때 많이 들어가고 이외에 기타 법인이랑 이 기관 쪽에서 조금씩 담아가고 있죠. 개인들 털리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같은 테마를 이렇게 움직이는 게 반복될 가능성이 현재 위치에서 완성되고 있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다음은 대한제당. 야, 얘도 움직임이 되게 작은 종목인데 이 윗꼬리 달리면서 누군가가 매집하는 듯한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수급을 봤더니 뭐가 보여주고 있죠? 개인들 쭉 털리고 있는데 기관이 이 되게 뭐 맛있는 게 있나 봅니다. <laughs> 보면서 야, 이런 게 있다고 싶었는데, 네, 아무튼 돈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가격만 제자리라는 건 이거 기관처럼 버티면은 큰 거나 먹을 가능성은 높아지고 있다? 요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이외에 하이트 진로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박스 그리면서 옆으로 횡보 많이 하고 있는데 개인들 많이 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사모으고 있죠. 그리고 삼양사 역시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게 한두 종목이면 모르겠는데 섹터 전체가 좋다 보니까는 안 보는 것도 이상하다. <laughs> 이렇게 이제 접근해 보기가 되게 좋은 거예요. 국순당 역시 보세요. 매집 계속 여기부터 돼 가고 있고, 그리고 분명히 조정이 나왔는데 털리는 건 개미들이다. 아, 뭔가 예, 쎄합니다. 쎄해. 물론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많이 물려있는 자리 한 번은 이렇게 움칫하는 모습이 보여줄 수도 있겠죠. 근데 힘이 좋다는 것만으로도 볼만한 가치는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외에도 뭐 동원 에프앤비 마찬가지의 결이 여기서도 보여지고 있죠. 신송홀딩스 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외에도 되게 볼만한 건 많긴 한데 일단 열 개 정도 수급 들어오는 거 위주로 한번 이렇게 다뤄보게 되었으니까 어, 여러분들 뭐 이걸 다 사라 그건 아니지만 수급 좋은 것들 위주로, 예, 그리고 관련 테마가 전부 다 괜찮다? 그렇다면은 이 중에 몇 개는 여러분들 관심 종목으로 두면서 성향 맞으면 한번 적극적으로 공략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정확히 어떤 뉴스 때문에 올라간다? 장담은 못해요. 그래도 섹터 전체에 지금 큰 손들이 돈을 넣고 있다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게 좀 유리하지 않겠냐 싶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본 거니까 이거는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열 가지 종목 다시 한번 다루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면 오리온, 빙그레, 오뚜기, 대상, 대한제당, 하이트진로, 삼양사, 국순당, 동원, 에프앤비, 그리고 신송홀딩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